어, 요런 리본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쓰이죠? 예, 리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리본은 좌우 대칭이죠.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어, 예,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한 번만 만들면 돼요. 그죠? 하나만, 한쪽만, 한쪽만 만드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레이어를 추가하고, 네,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사각형으로 하나 그려볼게요. 사각형으로 여기 상단에, 네, 상단. 여기서, 어, 리본이 조금 입체적으로 보이려면요, 세 가지 색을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윗면이 가장 밝겠죠. 빛을 많이 받으니까. 그 다음에 이 꺾여 들어가는 부분, 떡 꺾여 들어가는 부분은 그림자를 등지고 있으니까 안쪽에 있으니까 가장 어둡고, 그 밑에 부분이 조금 멀리 있으니까 어둡고, 그런 식으로 삼 단계 작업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네, 그 다음에 색상을, 네, 색상을, 예, 사각형으로 일단은 채워줄게요. 그리고 레이어를 추가하고요. 예, 레이어를 추가하고 작은 사각형을 또 하나 만들게요. 작은 사각형을. 그리고 좀 진하게, 예, 진한 색으로, 진한 색으로 채워 넣어 주시고요. Alt Delete 키 눌러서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예, 끝에다가, 끝에다가 올려놓고, 예, 끝에다 올려놓고, 레이어는 밑으로 내려줄게요. 예, 레이어는 밑으로 내려놓고, 컨트롤 T, 예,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어, 컨트롤 키를 눌러서요. 얘를 밑으로 내려줄게요. 이렇게. 예, 컨트롤 키를 눌러서 밑으로 이렇게 각도를 주시고요. 엔터 눌러서, 예, 이렇게 활성화 시켜 줄게요. 그 다음에 또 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여기 적당하게 사각형을 하나 그리시고, 그 다음에 한 중간 톤, 네, 요거보다는 좀 중간 톤으로, 어, 색상을 채워 넣어 줄게요. 레이어 추가하고요. 레이어 추가하고, 예, 색깔을 이렇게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Polygon Lasso Tool로, Polygon Lasso Tool로 어, 리본 모양을 끝에 부분을 이렇게 잘라낼게요. Polygon Lasso Tool로 이렇게 예, 선택을 해 주시고, 네, 그 다음에 Delete, Delete 누르면은 지워지죠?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얘를 지워버릴게요. 그리고 이동 tool로 얘를 끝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시는데, layer 내려주시고 layer를 내려서 끝에다가 이렇게 맞춰주시는데, 크기가 좀 크다 싶으면은 네, Transform으로 좀 줄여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다 됐으면은 이제 layer가 분리되어 있잖아요. 예, 분리되어 있는 layer를 이제 합쳐 줄게요. Layer를 Shift 키 눌러서 예, 마우스 오른쪽 키 눌러서 예, Merge Layer 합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도 하나 더 있잖아요. 그죠? 좌우 대칭이니까 Control J via copy 하나 할게요. Control J via copy 하시고, 그 다음에 Edit에서 Transform에서 Transform에서 Flip Horizontal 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요. 얘를 위치를 이동시키세요. 이렇게 위치를 예, 적당하게 이동시켜서 예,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예, 우리 via copy 그리고 예, flip 기능들 다 여러 번 써봤죠? 좌우 상하 예, 바꿔주는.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layer를 같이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요. Merge Layer 하게 되면은 또 하나로 합쳐져요. 그죠? 예, 이렇게 하나로 합쳐졌어요. 어, 저장 한번 할까요? 파일에서 Save As로 어, 얘를 <clears throat> 리본, 리본 타이틀, 예, 타이틀 제작할 때 굉장히 많이 써요. 영상 편집할 때 요거 위에 타이틀로 예, 가져가도 쓰임새 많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는 그냥 일직선, 일직선 형태의 에, 타이틀이에요. 그 다음에 얘를 좀 휘어주려고 해요. 곡선으로 휘어주려면은 컨트롤 T, 예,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얘를 돌려줄게요. 근데 좀 안 맞죠? 예, 안 맞네. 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컨트롤 Z로 예, 실행 취소하시고요. 다시 이미지에서 이미지 로테이션, 예, 캔버스를 구십 도 돌려줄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구십 도를 돌려줘야 예, 맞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가운데에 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필터 들어가시게 되면은 Distort 안에 Shear 예전에 해봤죠. 예, 오늘 shear 몇 개 쓸 텐데 shear 이제 자주 쓰게 돼요. Shear를 클릭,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잡아서요. 가운데를 잡아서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 주세요. 얘네들이 그러면은 둥글게 휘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오케이 누르면은 이렇게 예, 휘어지죠. 그 다음에 이미지에서 이미지 로테이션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예. Transform으로 조금 맞춰줄까요? 예. Transform으로 조금 기울여줄까? 예. 예, 맞춰주고 <clears throat> 얘도 예, 돌려줄게요. 파일에서 Save As로 예, 라운드 리본, 예, 또는 뭐 휘어진 휘어진 리본 타이틀이라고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예, 이렇게 휘어진 것까지 예, 체크를 했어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